안녕하세요, 최사장입니다. 오늘 본격 다이어트 삼 일째 저녁, 저녁 메뉴입니다. 첫 번째, 지금 닭가슴살 백이십 그램. 지금 삼 일째 먹는데 벌써 질렸고, 오늘 특별히 단백질 보충을 위하여 고등어, 고등어 반토막, 그리고 방울토마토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있었는데 한 개 먹었고, 요렇게 저녁 식사하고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개인 운동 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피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맛이 있다고 생각하고 먹겠습니다.